안녕하세요. 광학개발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장인규입니다. 개발 직무는 고객이 요구하는 스펙에 맞는 제품을 개발하거나 시장을 선도할 수 있는 새로운 형태의 제품을 선행 개발하여 고객에게 제안하는 업무를 수행합니다. 개발 직무는 크게 광학, 회로, 기구 업무로 구분할 수 있는데 그중 저는 광학개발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개발 업무를 수행하기 위해서는 각 분야에 대한 전문성뿐만 아니라 글로벌 고객과 협의할 수 있는 커뮤니케이션 역량도 필요합니다. 또한 자사 주요 제품의 글로벌 트렌드 분석을 통해 자사만의 기술 경쟁력을 갖추기 위한 방향성을 설정하고 제품을 실제로 만들어 성능평가, 고객 프로모션까지 이어지는 역할을 수행하기도 합니다. 개발 업무의 가장 큰 매력은 개인의 기술적 전문성을 지속적으로 높여갈 수 있다는 점입니다. 사업 특성상 기술 트렌드가 워낙 빨리 바뀌고 고도화되고 있기 때문에 업무를 수행하기 위해서는 지속적인 스터디가 필수입니다. 동료들과 수많은 프로젝트를 집요하게 연구하고 스터디하여 성공시켰을 때의 성취감과 개인의 역량이 눈에 띄게 성장한 것을 느낄 때의 짜릿함이 바로 개발 업무의 백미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회사 제도적으로 전문가로 성장할 수 있는 커리어 트랙이 있어 본인이 원한다면 회사 내 최고 전문가 대우를 받으며 개발자로서의 비전을 가지고 지속적으로 성장할 수 있다는 것도 또 다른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드웨어 개발 분야는 물리학, 기계, 전기전자 등의 공학계열 전공자분들이 많은 편이에요. 고객의 니즈에 맞는 최고의 제품을 개발하기 위해 다양한 전공자들이 하나가 되어 시너지를 내고 있어요. 서로의 영역을 존중하고 인정해주는 문화가 정착된 광학솔루션 알앤디에 오셔서 본인의 역량을 꽃피우시길 바래요. 광학개발은 보이지 않는 눈이다.